되게 고민이 많으시고.
제가 딱 보고 음악 시작했어요.
진짜요?
네, 너무 보고.
대단한 존재를 만났어요.
진짜 감사합니다.
되게 기분 좋다.
와, 되게 신기했어.
저도 J입니다. 감사합니다.
와우.
아이콘.
어떡해. 와, 진짜.
저는 왜 이렇게 떨리지?
어떻게 될까? 저는 아닐 것 같았어요. 성준이 형 생각하고 있었죠.
건우가 뽑혔으면 좋겠다 생각했어.
이건우입니다. 미안합니다.
가면 되나요?
마음이 좀 무거워졌어요. 근데 그
로우 티어로 호명되신 이건우 씨는
아, 너무 잔인하다. 어지러워.
야.